대구를 찾아와 대구를 찍는 사람들. 이들은 대구에서 어디를 가고 무엇을 보는 걸까요? 바로 과거와 현재를 잇는 시간의 문이 존재하는 곳, 중구로 갑니다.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 이상화 고택, 청라언덕, 관덕정, 경상감영공원, 3.1 만세운동길, 서문시장. 체험과 쇼핑을 한 번에 신나고 재미있는 도시. 자랑스러운 어제와 풍요로운 오늘이 한 공간에 머무는 이곳. 역사는 살아 움직이는 오늘의 시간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곳. 시간을 초월한 이 공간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머물다 갑니다. 뜨거운 역사, 아름다운 문화. 대구 중구는 대한민국의 자랑입니다. 대구 중구에서 시간은 흘러가지 않고 쌓여갑니다. 대구 중구에 서면 우리는 스스로 아름다운 역사가 됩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대구 중구입니다.